반갑습니다. 아나운서 홍관입니다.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19로 인해 여러 분야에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학교 현장도 빼놓을 수 없겠죠. 등교와 원격 수업이 병행되면서 많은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혼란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러한 선생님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울산교육연구정보원에서 등교와 원격 수업이 조화를 이루는 미래형 수업인 2021 블렌디드 프로젝트 수업 모델 29편을 개발해서 지난 9월에 보급했습니다. 블렌디드 프로젝트 수업을 소개합니다는 울산교육연구정보원에서 개발한 수업 모델 중 10편의 우수 수업 모델을 차례대로 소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함께하는 지구공동체 Save Plus On이라는 수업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하실 선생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천초등학교 교사 서수정입니다.
네, 본격적으로 수업 모델을 알아보기 전에 이 모델을 개발하시기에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셨나요?
네, 한 학기 정도 시간을 할애해서 모델 개발도 하고 직접 프로그램도 운영하였습니다.
한 학기 걸려서 이 수업 모델을 개발하셨다고 했는데 간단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제가 개발한 수업 모델은 함께하는 지구공동체 Save Plus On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 1학기 과학교과와 도덕교과의 재구성을 통한 총 10차시로 구성된 블렌디드 프로젝트 학습입니다. 현재 저희 학교는 6학년 1개 반 12명으로 구성된 소규모 학교입니다.
네.
이 블렌디드 프로젝트 수업은 소규모 학교 그리고 등교 수업 중심의 상황에서 이루어진 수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블렌디드 프로젝트 수업을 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이 교육 과정을 어떻게 다시 구성하느냐가 가장 중요해 보이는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하셨나요?
과학과와 도덕과 성취 기준을 중심으로 교육과정을 재구성하였습니다. 6학년 1학기 과학 4, 식물의 구조와 기능 단원에 구성된 11차시 수업을 8차시로, 도덕의 우리가 만드는 도덕 수업 1 단원의 2차시를 합하여 총 10차시로 수업을 재구성하여 운영하였습니다. 관련된 과학 및 도덕 단원의 성취 기준 4개를 기후변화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하여 재구성하였습니다. 과학과에서 꼭 학습해야 하는 식물의 구조와 기능, 도덕과에서의 도덕적 공동체 의식 기르기 및 기후위기라는 전체 주제를 적절하게 반영하여 블렌디드 프로젝트 모델을 구성하였습니다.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요즘은 등교와 원격 수업 병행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네.
이 개발하신 수업 모델은 등교와 원격 수업 상황에서 어떻게 진행될 수 있을까요?
이 블렌디드 프로젝트는 등교 수업 상황에서 10차시 수업을 모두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언제든 원격 수업으로 전환될 수 있는 상황 속에서 원격 수업 상황에서도 적절하게 프로젝트를 운영할 방안 또한 함께 고려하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이는 블렌디드 프로젝트 수업 모델을 on and off 활용 팁에 반영하였으며 다른 선생님들과 함께 아이디어를 공유하고자 하였습니다. 수업 단계에 따른 차시 및 반영된 교과 그리고 수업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제목에서의 plus on은 다양한 원격 수업 도구 활용과 관련되어 있으며 이는 등교 수업 및 원격 수업의 경계 없이 활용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이 세이브 알파벳으로 수업 내용을 제시해 주셨는데요. 알파벳 하나씩 보면서 구체적인 수업 내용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S, 지구의 현재와 미래 단계에서는 우리 집은 어디에 있나요? 라는 제목의 냉장고 그림책을 통해 학생들과 함께 블렌디드 프로젝트 수업의 전체적인 주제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냉장고 그림책은 상온에서는 그림이 보이지 않지만 냉장고에 두고 책이 차가워지면 글과 그림이 보이는 책입니다. 학생들과 실제로 차가워진 책을 함께 읽으면서 기후 위기의 심각성을 피부로 직접 느낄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또한 멘티미터를 통해 평소에 가지고 있었던 기후위기에 대한 생각들을 나누어 보았고 패들렛을 활용해 책을 읽고 난 소감을 친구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A 단계겠죠?
A. 식물의 구조와 기능 탐구하기 단계에서는 실제적인 과학 실험을 통해 학생들이 과학적 사실과 원리를 탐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실험을 설계하고 탐구하며 과학적 원리를 이끌어내는 과정 속에서 학생들이 과학적 사고와 경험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등교 수업을 통해 학생들이 직접 실험에 참여할 수 있었으며 이를 통해 과학에 관한 많은 흥미와 관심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 V 단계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V. 기후위기를 대처하는 우리들 수업 단계에서는 다양한 씨와 열매에 대해 알아보고 기후위기로 인해 다양한 생물들이 겪는 어려움을 패들렛을 통해 학생들이 공유하며 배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사람들에게 기후위기를 알리기 위한 아이디어를 모으고 미리 캔버스를 통해 포스터를 제작하였습니다. 포스터 제작의 경우 미리 캔버스를 통해 그림 그리기를 어려워하는 학생들도 쉽게 자신의 아이디어를 반영한 작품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훨씬 더 자유롭게 주제와 관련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2단계 수업 내용 소개해 주시죠.
네. 이 함께하는 지구공동체 수업 단계에서는 학생들이 자신의 작품을 소개하면서 작품에 담긴 생각을 서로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교 내 복도에 작품을 전시함으로써 학교 안의 많은 구성원들과 기후위기에 대한 생각을 공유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게 학생들이 직접 제작한 작품이죠?
네, 이번 블렌디드 프로젝트를 통해 학생들이 직접 제작한 작품들입니다.
네.
각자의 개성이 잘 드러난 작품들이 많았으며 실제로 학생들이 서로의 작품을 공유할 때 모두가 작품의 완성도에 대해 높이 평가하며 칭찬하였습니다. 학생들에게 무척이나 의미 있는 블렌디드 프로젝트 학습이었습니다.
개발하신 이 수업 모델을 보니까 학생들을 위해서 많이 또 고민하고 또 애쓰신 게 여실히 드러나는 것 같은데요. 개발한 수업 모델을 위해서 참고하거나 활용한 도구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네. 이번 블렌디드 프로젝트 수업에서는 울산 e학습터, 멘티미터, 패들렛, 미리캔버스, 그리고 다양한 검색 엔진과 유튜브를 활용하였습니다. 제한된 수업 시간 내에 학생들의 생각을 모두 공유하기 힘들 때에는 다양한 도구들의 활용을 통해 학생들이 보다 쉽고 빠르게 친구들의 의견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수업의 평가와 기록은 어떻게 진행될 수 있을까요?
네. 학생의 성장을 돕는 과정 중심 평가를 통해 평가 및 피드백, 그리고 기록을 진행했습니다.
네.
과학과에서 중시하는 실험을 중심으로 한 평가, 그리고 프로젝트의 진행과 관련된 영역에서의 평가, 자기평가, 그리고 프로젝트 산출물을 통한 결과물 평가가 이루어졌습니다. 과정 중심 평가를 통해 학생들이 학습 과정에서 학습 목표에 충분히 도달하지 못한 경우에는 피드백을 통해 각 영역의 성취를 이끌어내었습니다. 프로젝트 마지막의 자기평가를 통해 학생들이 이번 블렌디드 프로젝트의 전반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보고 자신의 학습 과정에 대해 성찰해보면서 한 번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 수업 모델을 학교 현장에서 교사들이 조금 많이 활용할 수 있는 팁이 있다면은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등교 수업을 중심으로 블렌디드 프로젝트가 이루어지는 상황 속에서 각 수업 단계가 원격 수업으로 이루어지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할까 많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고민들을 온앤오프 활용 팁에 담아두었습니다.
네, 온앤오프 활용 팁 꼭 기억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학생들의 얼굴을 직접 보지 못하고 수업하는 선생님들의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 같은데요. 이 수업 모델을 개발하면서 가장 인상적인 활동이라던가 학생들의 반응이 있다면 조금 소개를 해주시죠.
네.
자신의 작품을 제작하고 이를 실제로 전시하는 것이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의미 있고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기후위기라는 주제를 통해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알고 이것이 자신의 삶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배울 수 있었다고 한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이번 블렌디드 프로젝트를 통해 무엇보다 삶과 연결된 배움의 기쁨이라는 것을 학생들이 느낀 것 같아 수업 운영에 대한 많은 보람을 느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제가 공식 질문 하나 드릴 건데요.
네.
나에게 블렌디드 프로젝트란 답변해 주시죠.
네. 나에게 블렌디드 프로젝트란 새로운 차원으로 연결해주는 웜홀이다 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이제는 모든 프로젝트가 블렌디드 프로젝트로 설계되고 운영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 주제에 대한 학습뿐 아니라 다양한 원격 도구를 적절하게 활용하여 의미 있는 내용을 생산해내는 능력은 앞으로 미래 사회에 더없이 필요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블렌디드 프로젝트란 새로운 차원으로 연결해주는 웜홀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 학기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학생들의 삶과 연계된 프로젝트 학습을 등교와 원격 수업으로 결합해서 운영하는 미래형 수업 모델 첫 번째, 함께하는 지구공동체 SAVE+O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